안녕하세요. 제이에스 파트너스입니다. 오늘은 도시쇠퇴와 도시재생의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1. 도시의 발전과 미래 도시에 대한 논의. 인류는 기원전부터 도시를 만들고 공동체를 형성하여 관계를 맺고 생활해왔으며, 도시의 발전은 보호와 발전에 대한 고민으로 이어지며 이상적인 도시를 추구하는 노력이 계속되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부터 건축과 도시 계획은 과학적이고 수학적인 원리를 기반으로 발전해왔으며, 도시의 중심은 건물과 공간 사이의 관계와 공동체의 중요성에 따라 다르게 이해되었습니다. 19세기에는 퓨처리즘이 등장하며 미래 도시에 대한 개념과 에너지, 속도, 테크놀로지에 대한 논의가 중요해졌습니다. 2. 20세기 도시 모델의 발전과 변화. 2008년 미국에서 발생한 Live Live Lived 사태로 인해 부동산 시장이 붕괴되고 금리가 급증했으며, 이로 인해 은행들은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 담보를 잡아놓고 부동산 자산을 쪼개 세계 각국에 판매했습니다. 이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붕괴를 초래했고, 같은 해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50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3. 스마트 시티와 디지털 시티의 변화. 기존의 도시 개발 방식이 오랜 시간이 걸리고 효과적이지 않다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도입된 도시 재생정책은 기존 도시의 개발이 아닌 재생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접근 방식으로, 이 과정에서는 원주민의 재정 창률을 높이고 민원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4. 도시의 성장과 쇠퇴. 도시의 성장과 쇠퇴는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 발생하며, 도시의 성장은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와 더 행복하고 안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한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발전적인 도시는 베러 시티로 불리며 우리 도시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도시의 성장 과정에서 기술적인 발전과 효율성이 강조되면서 공동체의 가치는 종종 소홀히 다뤄집니다. 도시의 성장에는 긍정적 성장과 부정적 성장이 존재하며, 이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도시의 역사를 배우는 이유는 도시의 발전과 부족한 점을 이해하고 이를 발전시키기 위함입니다. 또한 도시의 역사를 통해 공동체의 가치를 회복하고 필요한 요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5. 도시의 쇠퇴와 도시 구조의 문제. 도시의 쇠퇴는 산업단지, 항만, 원도심의 쇠퇴로 나타나며 도시의 성장 방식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고, 불평등과 자동차 중심의 도시 구조가 문제로 지적되었습니다. 주거의 형태와 모델은 새로움을 추구하면서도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6. 도시의 산업구조 변화. 도시는 산업구조의 변화에 따라 발전하고 성장하는데 초기에는 관광산업이 도시 발전의 모델로 등장했으며 이어서 문화예술산업이 도시 재생과 결합하여 발전하였다. 그 후 첨단 산업이 등장해 도시 구조를 변화시키고 창조산업이 도시의 쇠퇴 문제와 성장 모델을 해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였다. 이어서 혁신산업이 더 발전된 기술과 과학을 활용해 도시 발전을 이끌었으며 현재는 지식산업이 도시의 새로운 발전 모델을 만들어내며 쇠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 이와 같은 산업구조의 변화로 도시는 새로운 고민들을 해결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다. 7. 금융지구의 역할과 가치. 금융지구는 도시의 쇠퇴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 모델을 바꾸기 위해 만들어진 모델이며 초기에는 경제적 성공을 목표로 하였지만 행복한 도시와 공동체의 회복에는 실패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도시 모델이 등장하면서 공공성과 공동체, 지역성에 대한 고민이 깊어졌고 라데팡스, 프랑크푸르트, 더블린 등의 금융지구는 기존 도심의 회복과 새로운 공공성 및 지역성을 갖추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모델은 도시의 본질적 문제를 해결하고 행복한 도시와 공동체의 회복을 위한 대안으로 제시되었으며 도시재생이라는 개념의 등장과 함께 금융을 통한 재생사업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금융지구는 다양한 산업들이 모여 산업 변화와 함께 새로운 지역성과 공공성을 추구하며 기존의 지역적 가치를 존중하고 공공공간과 커뮤니티를 유지하면서 산업의 변화와 조화를 이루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8. 도시재생의 중요성과 목표. 도시재생은 건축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사회경제적 성공과 공동체 회복에 기여하는 새로운 형태의 성장 모델을 만들어내며 건축적인 모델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르세 미술관과 테이트 모던은 건축적인 성공을 통해 도시의 쇠퇴를 해결하고 공동체 회복에 기여한 사례로 도시재생은 앵커 시설을 만들어 지역에 영향을 미치고 시너지 효과를 확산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과정에서 공공성, 공동체, 지역성의 가치를 강조하며 산업구조의 변화와 함께 새로운 모델을 찾는 것이며 공공성과 공동체 회복, 지역성의 향상을 목표로 합니다. 도시재생은 쇠퇴와 성장의 과정에서 도시의 본질적인 문제에 다가가며 재생을 통해 도시가 잃어버린 것을 회복하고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이는 공동체, 공공환경, 지역성의 트라이앵글 구조를 형성하며 계속해서 오류를 극복하고 새로운 대안을 찾는 과정입니다. 도시재생은 도시계획가와 건축가들의 노력을 통해 이루어지며 도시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9. 도시재생과 문화경영의 융합. 도시재생은 공공성과 민간성의 조화를 필요로 하며 민간에서 진행되는 도시재생 프로젝트는 공공성을 담보해야 합니다. 공공성과 상업성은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에 있으며 문화와 도시재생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도시재생이 문화 속에 내재되어 있음을 의미하며 문화경영과 도시재생을 융합함으로써 도시생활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